시월 십삼일 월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당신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의는 당신 안에 역사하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입니다. 의는 당신 안에 나타난 신성입니다. 의는 아버지의 심령, 즉 당신 안에 역사하는 그분의 생명과 사랑을 드러냅니다. 바르게 사는 것은 당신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의이시며 당신의 의이십니다. 그분은 당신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주셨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이는 당신에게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줍니다. 거듭난 당신은 아버지 앞에 죄책감, 정죄감, 열등감 없이 그분의 임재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 앞에서 담대하고 확신에 차 있습니다. 우리는 아버지와 조화를 이루며 그분의 말씀의 빛 가운데 걷습니다. 우리는 그분을 알고 그분도 우리를 아십니다. 우리는 그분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로마서 오 장 일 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 의는 이제 당신의 생명입니다. 의는 당신의 본성입니다. 당신은 넘치는 은혜와 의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이제 당신은 그분 안에서 행할 수 있으며 의롭다 하심을 받고 하나님과 화평케 되었습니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나의 의가 되셨으므로 나는 의인이 되었습니다. 거듭난 나는 아버지 앞에 죄책감, 정죄감, 열등감 없이 그분의 임재 안에 있습니다. 의는 나의 본성입니다. 내 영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는 주와 합하여 한 영이 되었고 하나님과 화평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와 동일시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보게 됩니다. 내 삶의 구석구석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나는 언제나 의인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기도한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참고 성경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인하여 군림하였다면 더욱더 은혜의 풍성함과 의의 선물을 넘치도록 받는 사람들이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생명 안에서 군림할 것이니라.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하나님께서 죄를 알지도 못하는 그를 우리를 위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빌립보서 삼 장 칠 절로 구 절 그러나 나에게 유익하던 것은 무엇이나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손실로 여겼느니라. 실로 모든 것을 손실로 여김은 그리스도 예수 나의 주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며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그것들을 오히려 배성을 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함이요 또 그 안에서 발견되고자 함이니 나의 의는 율법에서 나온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온 것이니 곧 믿음에 의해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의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에게 하나님의 의, 즉 바르게 살고 바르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완전한 뜻 안에서 살 수 있도록 능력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하나님과의 하나됨을 인식하며 죄책감이나 정죄함 없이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사랑이 내 안에서 역사하여 의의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생명 안에서 다스립니다. 아멘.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나 나는 아직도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육체 안에 살고 있는 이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나의 속사람은 아버지의 영으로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강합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내 심령에 살고 계십니다. 나는 사랑 가운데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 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고 소유하게 되기를 열망합니다. 머리로 아는 단순한 지식을 초월하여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나를 사랑하시는지를 나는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가득합니다. 나의 몸은 하나님 그분으로 충만하고 차고 넘칩니다. 그분의 임재가 항상 가장 풍성하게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 몸은 어둠이 전혀 없이 빛으로 가득합니다. 하나님은 빛입니다. 나의 몸은 하나님의 본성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몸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나는 온갖 충만한 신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내 안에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나의 영광의 소망입니다. 그리스도는 내가 기대하고 볼 수 있는 영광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아들의 영을 내게 보내주셨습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는 아빠 아버지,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라고 기도합니다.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주신 것과 똑같은 영광을 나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 영광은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라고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과 하나입니다. 그리스도는 내 안에 계십니다. 나와 그리스도는 하나입니다. 나와 나의 아버지는 하나입니다. 나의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일하십니다. 이를 통하여 세상은 아버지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내 안에 살게 하셨다는 것을 압니다. 이로써 세상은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사랑하신 것과 똑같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것을 압니다. 기름 부음 받은 분인 그리스도께서 내 육체 안에 살고 계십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입니다. 아멘.